안녕하세요. 주식기상청의 여러분들 주식 길잡이가 될 주잡이입니다. 주식기상청에서는 당일 코스피와 코스닥 시황부터 상승, 하락 테마, 마지막으로 당일 꼭 주목해볼 만한 종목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하루 동안 변동성이 강하게 보여줬는데요. 미국 성장주 소비주가 호실적을 내놓으며 타결 시한이 임박한 가운데 펠로시 의장이 양측 모두 합의를 원한다고 긍정적 발언을 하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장 초반 미국의 상승 마감 영향으로 상승 출발하였지만 코로나19 확진자가 42일 만에 최다 신규 확진이 나오면서 증시가 휘청이었습니다. 하지만 렘데시비르의 정식 승인 및 코스피 시장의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로 돌아서면서 상승하였는데요. 다음으로 국내 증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0.24% 상승하였으며 수급으로는 개인 2,698억 원 매도, 반면에 외국인 373억 원, 기관 2,248억 원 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0.58% 하락으로 기록했습니다. 수급으로는 개인 651억 원 매수, 외국인 583억 원 매수, 기관 1,149억 원 매도했습니다. 코스피 200은 0.33% 상승 기록했습니다. 수급으로는 개인 3,069억 원 매도한 반면 외국인 582억 원, 기관 2,374억 원 매수하며 장마감했습니다. 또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것은 지능형로봇, 인공지능 AI 테마인데요. 전일 대비 1.15% 상승 기록하며 화창한 날씨를 보여줬습니다. 주력주로는 휴림로봇, 로보로보가 있습니다. 이슈로는 삼부토건 회사에서 이계연 신임 이사 선임 소식에 상승했는데요. 특히 휴림로봇은 최대 주주인 만큼 유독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최근 호재로 한양대학교 에리카에서 산학협력 관련 우수협력기관으로도 선정됐던 호재도 있으며 앞으로도 로봇 교육 시스템 및 로봇 제작 사업 영역이 확대될 것으로 보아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테마는 제대혈 테마로 전일 대비 2.78% 상승, 화창한 날씨를 보여줬습니다. 주력주로는 녹십자가 있습니다. 녹십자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위탁 생산 계약을 맺고 내년부터 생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내년 3월부터 2022년 5월까지 CEPI가 지정한 한국 백신 생산 기지로 활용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어떤 기업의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지 아직 논의 중이라고 했습니다. CEPI에게서 투자를 받게 되고 백신 생산을 담당하게 됐으니 좋은 호재인 만큼 어제부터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 앞으로도 좋은 흐름이 올 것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코로나19 진단키트 테마의 개별 종목이 상승했으며 전일 대비 0.33% 상승, 구름이 살짝 낀 날씨를 보여주며 주력주로는 수젠텍이 있습니다. 중국 내 바이오 사업을 위해 오리온홀딩스와 중국 국영제약사 산둥루캉의약이 합작 설립했다는 회사에서 사업 제품으로 수젠텍의 결핵 진단키트를 채택했다는 이슈가 나와서 상승했습니다. 하락으로는 수산 테마가 전일 대비 마이너스 4.44% 하락으로 천둥 번개가 나타났습니다. 주력주로는 CJ씨푸드, 사조씨푸드가 있습니다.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겠다는 일본 정부의 발언에 우리나라 정부는 일본 수산물 수입 전격 금지 방안을 염두하고 있다는 발언을 하면서 급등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오염수 방출 결정이 다음 달 이후로 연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투자하실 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증시에서 가장 눈에 띈 종목, 주잡이가 생각해봤던 종목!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파미셀! 최근 파미셀 주가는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투약했다는 소식에 호재! 사망률 줄이는 효과가 없다면서 악재! 이렇게 호재 악재가 공존하면서 변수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파미셀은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한 바이오 제약 전문기업이며 바이오 제약 사업부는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을 중심으로 하며 성체 줄기세포의 보관 사업도 수행하고 있으며 줄기세포 배양 기술을 응용해 줄기세포 배양액 추출물이 함유된 화장품을 개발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식품의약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로 렘데시비르를 승인했다는 소식에 관련주로 상승했는데요. 그럼 파미셀은 무엇이 관련되어 상승했는가? 파미셀은 렘데시비르의 주 원료인 뉴클레오시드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했다 이 말이죠. 파미셀은 그런 뉴클레오시드 글로벌 시장의 80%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말 다 했죠. 렘데시비르의 주 원료인데 글로벌 80% 점유율은 게임 끝이죠. 파미셀의 재무제표는 바이오 특성상 좋지 않지만 점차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당기순이익 2017년 마이너스 220억 원, 2018년 마이너스 127억 원, 2019년에 들어서 43억 원 흑자로 달성하며 점차 좋아지고 있는데요. 길리어드 측은 렘데시비르를 연말까지 200만 명 투여분 이상 생산하겠다고 밝혔고요. 내년에는 수백만 회분을 추가로 더 만들어낼 계획이라고 하니 파미셀의 움직임 또한 길리어드를 따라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주식기상청의 주잡이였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